안녕하세요, 구독자님. 반갑습니다. 천백팔십칠 회차 로또 결과 어떠셨나요? 로또 용지를 손에 쥐고 마음 졸이셨을 많은 분들의 깊은 한숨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듯합니다. 혹시 일 등에 가까이 가보셨나요? 아쉽게도 삼 등, 사 등, 오 등이라도 되신 분은 그나마 다행이지만 대부분은 아, 또 안 됐네라는 깊은 한숨을 쉬셨을 겁니다. 이 번호로 갔으면 됐을 텐데 하는 후회와 그냥 자동으로 살걸 하는 허탈함이 밀려오는 그 순간 로또 용지 앞에서 무너지는 구독자님의 마음을 제가 너무나 잘 압니다. 마치 거대한 바다에서 길을 잃은 배처럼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막막한 심정이셨을 겁니다. 매주 반복되는 기대와 실망의 고리를 끊어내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 바로 그 마음을 저희가 가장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독자님, 우리는 숫자가 틀릴 수는 있어도 로또의 거대한 흐름은 절대 틀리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로또는 단순히 숫자 여섯 개를 맞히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 거대한 숫자의 바다 속에서 숨겨진 패턴을 읽어내고 그 흐름에 몸을 맡기는 지혜의 게임이죠. 특히 이번 천백팔십팔 회차는 단순히 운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과학적인 데이터 분석과 함께 우주의 강력한 기운을 끌어당기는 특별한 에너지 흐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흔치 않은 흐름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감에 의존하며 이번 주엔 무슨 번호가 나올까? 만 생각하시지만 진짜 로또의 고수들은 번호 하나하나에 집중하기 전에 이번 주엔 어떤 흐름이 강할까? 를 먼저 고민합니다. 특정 번호대가 강세를 보일지, 홀수와 짝수의 비율은 어떻게 될지, 아니면 이월된 번호나 연속된 번호가 나올지에 대한 거시적인 흐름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구독자님의 일 등 당첨 확률을 기하급수적으로 높여줄 천백팔십팔 회차 구월 육일 추첨일을 위한 특별한 로또 전략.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 회차에 숨겨진 패턴부터 이번 주의 강력한 흐름, 그리고 로또 구매에 가장 좋은 길한 시간대와 방향까지 구독자님의 일 등 당첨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핵심 정보들을 아낌없이 방출할 예정입니다. 단순히 번호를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 왜 그 번호들이 중요한지 그 배경까지 상세히 파헤쳐 드릴 겁니다. 이 모든 분석은 단순한 감이나 추측이 아니라 지난 수년간의 당첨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확률에 근거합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이 모든 분석을 총망라한 저만의 노하우가 담긴 황금 로또 조합 다섯 가지를 공개할 테니 영상 끝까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 로또는 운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이제 덧셈 뺄셈만 하던 로또에서 벗어나 흐름을 읽는 로또로 일 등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구독자님의 로또 당첨을 응원하는 가장 강력한 행운 부적입니다. 댓글로 천백팔십팔 회차 일 등 당첨을 외쳐주시면 구독자님의 행운 에너지가 더 강해질 겁니다.
자, 구독자님. 본격적으로 천백팔십팔 회차의 문을 열기 전에 지난 천백팔십칠 회차에 숨겨진 이야기부터 꺼내볼까요? 겉으로 보기엔 단순한 당첨 번호 여섯 개였지만 그 안에는 다음 회차를 예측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들이 마치 보물처럼 숨겨져 있습니다. 로또는 복귀가 생명입니다. 지난 경기를 철저히 분석해야 다음 경기의 승리를 거머쥘 수 있으니까요. 지난 천백팔십칠 회차 당첨 번호는 오, 십삼, 이십육, 이십구, 삼십칠, 사십 그리고 보너스 번호는 사십이었습니다. 이 번호들을 보면서 어떤 점이 눈에 들어오시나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사십 번대 번호의 오랜 침묵을 깬 귀환입니다. 놀랍게도 천백팔십일 회차에 사십일 번이 출연한 이후 무려 지난 오 주간 사십 번대 번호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천백팔십칠 회차에서 사십 번이 등장하며 그 오랜 잠복기를 깨고 강력한 에너지를 뿜어냈죠. 이처럼 특정 구간의 번호가 긴 잠복기를 깨고 나타나는 것은 다음 회차에도 그 구간의 흐름이 강하게 이어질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탄입니다. 이것은 마치 오랜 겨울잠에서 깨어난 맹수가 사냥에 나서는 것과 같습니다. 다음 회차에 사십 번대가 다시 출현할 확률이 매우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홀수 강세의 귀환 역시 주목해야 합니다. 지난 천백팔십오 회와 천백팔십육 회차에서 연달아 짝수가 네 개씩 출현하며 강세를 보였었죠. 짝수의 기운이 강하게 쏠려있던 흐름이 드디어 천백팔십칠 회차에서 홀수가 네 개나 나오면서 균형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로또의 흐름은 마치 시소와 같아서 한쪽으로 기울면 반드시 반대쪽으로 힘이 쏠리기 마련입니다. 이 흐름의 전환은 이번 천백팔십팔 회차에서 홀수와 짝수의 균형이 맞춰질지 아니면 홀수의 강세가 이어질지 예측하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겁니다. 이러한 흐름의 변화를 감지하는 것이 바로 로또 분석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십 번대 번호에 미친 존재감 또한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흐름입니다. 지난 천백팔십이 회차부터 천백팔십칠 회차까지 무려 육 주 연속으로 이십 번대 번호가 당첨 번호에 두 개 이상씩 포함되었습니다. 이는 로또 역사상 흔치 않은 특정 번호대의 초강세 흐름이며 마치 이십 번대가 중심축 역할을 하며 다른 번호들을 끌어당기는 기운이 아주 강한 상태입니다. 이 흐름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예측하는 것은 이번 주 로또 조합에 매우 중요한 단서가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연속된 번호의 부재 역시 주목해야 할 패턴입니다. 천백팔십칠 회차에서는 단 한 개의 연속 번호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는 천백팔십팔 회차에서 연속 번호나 쌍둥이 번호, 예를 들어 십일 번, 이십이 번과 같은 쌍둥이 번호와 연속 번호가 출현할 확률을 높이는 중요한 시그널이 됩니다. 로또의 흐름은 늘 반복과 변화의 양면성을 가집니다.
지난 회차에 없었던 흐름이 다음 회차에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죠. 이처럼 지난 회차는 단순히 번호를 맞히는 것을 넘어 흐름의 전환과 지속되는 강세 등 다음 회차를 위한 수많은 힌트를 남겨두었습니다. 덧붙여 지난 천백팔십칠 회차 일 등 당첨자는 총 열한 명으로 자동 아홉 명, 수동 두 명으로 아직까지는 자동의 비율이 높지만 수동 당첨자도 꾸준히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힌트들을 조합하여 천백팔십팔 회차의 흐름을 읽는 것이 바로 우리의 다음 목표입니다. 자, 이제 지난 회차의 소중한 힌트들을 바탕으로 이번 천백팔십팔 회차의 흐름을 예측하고 행운의 기운을 끌어당겨 볼 시간입니다. 이 번호들 속에는 다음 회차의 당첨 흐름을 알려주는 중요한 단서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단서들을 놓치지 않고 분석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지난 오 주간 모습을 감췄던 사십 번대 번호가 드디어 귀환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로또의 흐름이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되었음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오랜 침묵을 깬 만큼 이번 회차에도 사십 번대 번호가 이어질 가능성을 높게 보아야 합니다. 다음으로 지난 천백팔십오 회와 천백팔십육 회차에서 연이어 네 개의 짝수가 나왔지만 천백팔십칠 회차에서는 홀수가 네 개나 나오며 홀수 강세로 흐름이 전환되었습니다. 로또의 흐름은 늘 균형을 찾아가기에 이번 천백팔십팔 회차에는 홀수 강세가 이어지거나 다시 짝수와의 균형을 맞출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또한 천백팔십이 회차부터 천백팔십칠 회차까지 무려 육 주 연속으로 이십 번대 번호가 당첨 번호에 두 개 이상 포함된 점은 매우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이처럼 특정 구간의 번호가 장기간 초강세를 보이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이며 이번 천백팔십팔 회차에서도 이십 번대 번호들이 중심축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천백팔십칠 회차에는 연속된 번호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는 천백팔십팔 회차에서 연속 번호나 쌍둥이 번호가 출현할 확률을 높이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이번 천백팔십팔 회차에서는 이십 번대 번호를 중심으로 홀수와 짝수의 균형을 고려하며 사십 번대 번호와 연속 번호 출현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전략을 추천합니다. 이러한 과학적인 분석 외에도 로또는 우리 삶의 에너지와 운의 흐름까지 끌어당기는 일종의 에너지 게임입니다. 당첨을 향한 간절한 마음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모으는 것이야말로 로또 당첨의 첫걸음입니다.
이번 천백팔십팔 회차의 행운을 극대화하기 위해 로또를 구매하기 가장 좋은 길한 시간대와 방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로또 추첨일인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사십오 분은 모든 사람의 기대와 염원이 한데 모이는 시간입니다. 이 강력한 에너지가 응집되는 순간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첨이 임박하기 전 온 우주의 기운이 로또에 쏠리는 황금 시간대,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구매하면 가장 강력한 행운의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는 혼잡한 시간을 피해 고요하게 나만의 행운을 설계하고 싶다면 고요한 시간대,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세 시 사이가 좋습니다. 또한 로또 구매는 단순한 장소를 넘어 방향의 의미도 가집니다. 특히 이번 천백팔십팔 회차의 기운이 강한 방향을 찾아보세요. 지난 회차에서 사십 번대 번호가 출현하며 새로운 흐름을 열었습니다. 동양 철학에서 사십 번대는 북쪽을 상징합니다. 집을 기준으로 북쪽 방향에 있는 로또 판매점에서 구매하면 사십 번대의 강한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십 번대 번호는 서쪽의 기운을 강하게 품고 있습니다. 무려 육 주 연속 이십 번대가 강세를 보인 만큼 서쪽 방향에서 그 기운을 이어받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이러한 과학적인 분석에 운의 기운을 더하면 당첨의 확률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단 한 장의 로또 용지가 구독자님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구독자님께서 가장 기다리셨을 시간입니다. 앞서 분석한 모든 데이터를 총망라하여 이번 천백팔십팔 회차의 가장 강력한 기운이 응집된 황금로또 조합 다섯 가지를 대망의 최종 공개합니다. 이 조합들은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지난 회차의 패턴과 이번 회차의 흐름을 반영한 과학적이고 철학적인 결과물입니다. 이제부터 이 조합들이 왜 황금 조합인지 그 숨은 의미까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직전 회차의 기운을 담은 핵심 조합입니다. 추천 번호는 오, 이십육, 삼십이, 삼십오, 사십, 사십이입니다. 이 조합은 지난 천백팔십칠 회차 당첨 번호 중 홀수 강세의 중심이었던 오 번과 이십 번대 초강세의 중심이었던 이십육 번을 가져와 새로운 조합을 만든 것입니다. 로또는 흐름의 반복과 변화가 공존하기에 직전 회차의 기운이 다음 회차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지난 회차의 핵심 번호 두 개를 중심으로 최근 흐름을 보였던 사십 번대와 삼십 번대 번호를 더해 당첨 확률을 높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십 번대 강세 조합입니다.
새로운 시작의 조합은 팔, 십칠, 이십이, 삼십오, 사십일, 사십사입니다. 이 조합은 지난 회차에서 오랜 침묵을 깬 사십 번대의 강세를 적극 반영한 조합입니다. 사십일 번은 지난 오 주간 나오지 않았던 번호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십이 번과 사십사 번은 쌍둥이 번호로 지난 회차에 연속된 번호가 없었던 점을 고려하여 출현 가능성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이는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는 천백팔십팔 회차의 강력한 기운을 담은 조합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십 번대 강세 조합입니다. 흐름을 잇는 조합은 십이, 십구, 이십이, 이십구, 삼십사, 사십삼입니다. 이 조합은 지난 육 주 연속으로 강세를 보였던 이십 번대 번호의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 만들어진 조합입니다. 특히 지난 회차 당첨 번호에 포함되었던 이십구 번을 중심으로 로또의 흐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쌍둥이 번호 이십이 번을 포함시켰습니다. 십 번대와 삼십 번대, 사십 번대 번호를 적절히 배치하여 전체적인 균형을 맞춘 것이 특징입니다. 네 번째로 고번대 집중 조합입니다. 파격의 조합은 이십육, 삼십이, 삼십오, 삼십칠, 사십, 사십이입니다. 이 조합은 최근 강세를 보이는 이십 번대, 삼십 번대와 지난 천백팔십칠 회차에 다시 흐름을 보인 사십 번대에 집중한 파격적인 조합입니다. 특히 삼십이 번은 천백팔십오 회차에, 삼십오 번은 천백팔십육 회차의 보너스 번호로 등장하며 최근 흐름에 속해 있는 번호들이며 고번대 강세와 함께 폭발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조합은 여러 번호대에 고루 분포된 안정조합입니다. 행운 조합은 칠, 십팔, 이십사, 삼십삼, 삼십팔, 사십오입니다. 이 조합은 십 번대부터 사십 번대까지 여러 번호대에 고루 분포되어 안정성을 가지고 가는 조합입니다. 특히 삼십삼 번과 같이 쌍둥이 번호를 포함시켜 흐름의 변화 가능성을 염두에 두었습니다. 로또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도 존재하지만 다양한 번호대에서 안정적으로 번호를 선택하는 것이 당첨 확률을 높이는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균형 잡힌 조합은 흐름을 타지 못할 때 오히려 큰 행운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구독자님, 로또는 운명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지혜로 행운을 만들어가는 게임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분석과 황금 조합을 참고하셔서 이번 천백팔십팔 회차에서는 꼭 일 등 당첨의 기적을 이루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자, 구독자님. 오늘 저희가 정성껏 분석해드린 이 모든 정보와 황금 조합이 로또 당첨이라는 구독자님의 간절한 꿈에 한 발짝 더 다가서는 소중한 디딤돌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희는 단순히 숫자를 예측하는 것을 넘어 구독자님과 함께 희망을 공유하고 함께 꿈을 키워나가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고 싶습니다. 로또 용지 한 장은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고단함 속에서 우리에게 만약이라는 상상, 혹시나라는 설렘, 그리고 나에게도 기회가 올까라는 뜨거운 희망을 선물해주는 작은 보물입니다. 이 영상이 단순한 번호 제공을 넘어 로또를 과학적인 분석과 현명한 전략으로 접근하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기를 바랍니다. 꿈을 꾸는 모든 분들을 저희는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공개해드린 황금 로또 조합 다섯 가지는 지난 수년간의 데이터와 흐름을 치밀하게 분석한 결과물입니다. 이 조합들이 구독자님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강력한 열쇠가 되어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만약 이보다 더 깊이 있고 더 개인화된 맞춤 전략을 통해 일 등 당첨에 대한 확신을 높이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 멤버십 가입을 고려해보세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더욱 빠르게 행운 추천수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라면 더욱 체계적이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구독자님만의 당첨 전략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구독자님의 생년월일을 남겨주시면 구독자님의 고유한 운과 에너지를 바탕으로 한 특별 행운수를 직접 분석하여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행운이 꽃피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로또는 결코 운명에만 맡겨서는 안 될 지혜의 게임입니다. 우리 모두 일 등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봅시다. 기억하세요. 구독자님의 삶을 바꿀 단 한 번의 행운이 바로 이번 주 구독자님의 손 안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